안녕하세요. 썬인베스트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일 기준 코스피와 나스닥 시장의 기술적 흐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명확히 상승 흐름 속에 있으며 단기 과열 구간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1. 코스피 분석. 현재 코스피는 4107포인트, 전일 대비 0.5% 상승했습니다. 11선부터 201선까지 완벽한 정배열, 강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8월 저점 3079포인트 대비 33% 이상 상승, 슈퍼트렌드 3선 14.214, 314.4도 모두 녹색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이건 명확한 시스템3 상승 신호로 현재 거래량 유지율은 85% 이상으로 견고하며 단기 과열 구간이지만 매도 압력은 크지 않습니다. RSI는 72 수준, 과열권 진입 직전입니다. 즉, 상승세는 이어지되 속도 조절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이 나스닥 분석. 나스닥 역시 20억 6012만 201선 모두 정배열, 상승 추세가 견고합니다. 10월 말 기준으로 전고점 2만 4019포인트 부근 저항을 확인하고 있으며 슈퍼트렌드 3선 모두 녹색 상승장 지속 흐름입니다. 거래량은 평소보다 105% 수준, 기술주 강세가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RSI는 68, 아직 과열 직전 단계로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3글로벌 심리 및 value 지표. VIX 변동성 지수 16.3 안정권 유지. CNN 공포 탐욕 지수 35 피어 완만한 심리 개선. 버핏 지수 217% 역사적 고평가 구간, 장기 리스크주의. 이 지표들은 현재 공포는 완화되었지만 value 부담은 여전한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4. 종합 판단. 현재 시장은 명확한 상승장입니다. 다만 단기 과열 구간으로 진입하면서 속도 조절형 강세장으로 보는 게 적절합니다. 코스피는 4천선 이탈만 없다면 상승 추세 유지, 나스닥은 23,000선 지지가 추세 유지 기준선입니다. 5. 썬의 생각. 지금 시장은 명확히 추세 상승장 속의 단기 과열 구간입니다. 공포지수는 안정되고 변동성은 낮지만 버핏지수 217%는 여전히 value 부담 신호를 주고 있죠. 코스피는 4천선 아래만 지켜준다면 상승세 지속, 나스닥은 23,000선을 기준으로 조정 구간을 판단하면 됩니다. 조급함보다는 0.5N 단위 분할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썬 베스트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